네, 그 다음에 어, 매출을 올려주는 이벤트 상품 아이콘을 만들어 봤는데요. 얘를 저장을 해 주셔야 되겠죠. 제가 파일에서 Save As로 예, 얘를 제가 저장을 해 볼게요. 예, 저장을 폴더를 하나 만들게요. 폴더를 만들고 그 폴더 이름을 제가 어, 카페 자료실이라고 만들게요. 어디 예, 폴더에 갔다가 얘를 카페 자료실, 예, 카페 자료실에다 올릴 예, 그런 이미지를 저장해 주시는데, 저장할 때 여러분들이 카페를 홍보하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카페를 홍보할 때 그냥 저장하는 게 아니라 가능하면은 이런 것들을 좀 노출이 좀 많이 되게 그렇게 해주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는 어, 얘를 포토샵에 관련돼서 예, 노출을 시키고 싶어요. 그러면은 일단은 제목이 어, 얘를 이벤트 폭탄 아이콘이에요. 그죠? 이게 이름이 되겠고, 그 다음에 띄우고 무료 디자인 소스, 그 다음에 포토샵 강의, 예. 그 다음에 어, 아이콘, 예. 이런 식으로 홍보성 키워드를 갖다가 넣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네이버가 검색을 할 때 프로그램으로 갖다가 이렇게 노출을 시키거든요. 그러면 자료가 올라가 있는데 그게 어떤 자료가 올라간지 몰라요. 그러니까 내가 게시판에 글을 쓸 때, 어, 글 제목 있죠. 글 제목에 들어갈 어떤 어떤 키워드를 갖다가 얘네들을 어, 컨텐츠에다 넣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사기성이나 낚시성이라 생각 안 하고 매치가 잘 된다 생각해요. 그래서 어, 카페에서 더 많이 노출을 시켜줘요. 예, 카페 글을 갖다가 이렇게 해서 예, 키워드성을 갖다가 뭐 포토샵, 그 다음에 일러스트, 디자인, 예, 이런 식으로 예, 적어주세요. 홍보성 키워드를, 여러분들이 홍보할 키워드를. 그 다음에 피에스디로 저장. 이 피에스디는 첨부 파일로 올릴 거예요. 그렇게 해서 피에스디를 올리고, 그 다음에 요 완성된 이미지잖아요. 사람들이 봐야 되잖아요. 이걸 이미지에서 노출이 돼요. 제가 아까 추석 이미지 검색할 때 이미지로 검색했었잖아요. 이런 것도 이미지로 검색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랬을 때 보여주기 위해서 파일에서 Save As로 얘를 제이피지로 하나 저장해 줄게요. 제이피지가 이미지로 검색될 때 얘네들이 노출이 많이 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미지를 이렇게 하나만 올리는 것보다는 여러 개의 확장자로 다양하게 올리는 게 좋아요. 그럼 피엔지 파일로 올려볼까요? 피엔지 파일을 투명하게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백그라운드를 눈을 가리고 이렇게 저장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파워포인트, 일러스트, 그 다음에 한글, 아니면 동영상 이런 곳에 활용이 가능한 거예요. 얘네들을 그런데 써먹으려면은 피엔지로 파일에서 Save As로 얘를 다시 피엔지 파일을 선택해 줄게요. 피엔지 파일을 선택해서 저장, 이렇게 예, 피엔지 파일로 저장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얘를 파일에서 Save As에서 제이피지 파일 저장했고 피엔지 파일 이번에는 지아이에프로 선택해 줄게요. 지아이에프 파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저장, 예, 이렇게 지아이에프 파일로도 저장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저장해 줄까요? 파일에서 Save As로 얘를 확장자를 갖다가 어, 티프, 타가 그런 것도 좋긴 한데 티프는 안 뜰 수가 있어요. 예, 웹상에서 타가 파일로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타가는 맥, 그 쓰리디 맥스에서 사용해서 쓰는 어떤 타가 프로그램인데요. 얘도 괜찮아요. 확장자. 예, 타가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저장, 그 다음에 예, 오케이. 이렇게 저 여러 개의 확장자로 저장해 두면은 사진이 많이 올라가서 좋고 여러 개의 확장자로 저장됨으로써 노출이 더 많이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카페로 한번 찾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예, 제가 카페를 예, 카페를 여러분들이 사이트 등록하죠. 사이트 등록하시면은 어, 사이트 등록한 키워드 있죠. 그 키워드를 검색하는 게 좋아요. 가능하면은 그런 키워드를 검색을 했을 때 나중에 노출이 더 많이 되거든요. 한 명이라도 더 그렇게 해주면은 검색을 통해서 오픈마켓 창업이라고 검색하면은 파워링크 일단은 뜨고, 네, 그 다음에 밑에 사이트가 뜨죠. 사이트 클릭했을 때 이게 검색을 통해서 내가 클릭한 거기 때문에 더, 어, 어떤 카페 노출에 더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여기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카페 자료실이 있을 거예요 아마. 예, 디자인 자료, 정보 게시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디자인 자료라고 딱 만들어 놨어요.
여러분들이 카페를 운영하시면서 예, 이런 정보 자료실을 만들어 주세요. 디자인 자료 들어가서 얘를 예, 글을 갖다가 써보도록 할게요. 글쓰기 클릭해서 들어가시게 되면은 여기다가 예, 맨 위에다가 예, 글을 갖다가 써야 되겠죠. 예, 맨 위에다가 어, 일단은 글을 쓰시는데 글을 쓰기 전에 먼저 제목에다 쓸게요. 제목에다가 제가 올리고자 하는 게 뭐예요? 무료 디자인 소스예요. 무료 이미지 소스. 뭐 그렇게 쓰시면 되겠어요. 얘를 갖다가 어, 무료 디자인 소스. 근데 가능하면은 요렇게 어, 요게 좀 잘 보일 수 있도록 요렇게 좀 예, 표시를 해주는 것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어, 예, 대박 나는 예, 쇼핑몰을 위한 예, 아이콘 예, 이미지라고 이렇게 써놨어요. 그 다음에 예, 슬래시를 적고 그 슬래시 뒤에다가 어, 별 폭탄 이미지, 예. 그 다음에 어, 포토샵 소스, 이런 식으로 키워드성을 몇 개 넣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안에 body, body 내용을 그냥 적는 게 아니라 위에 있는 제목하고 맞아야 돼요. 어느 정도. 그래야지 낚시라고 생각 안 해요. 그럼 여기다가 예, 오늘은 어, 별 폭탄 예, 모양이 예, 포토샵 무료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키워드를 적는 게 아니라 이 body에서는 육하 원칙에 따라서 가능하면은 뭐 육하 원칙 정확하게 따지지 않더라도 말하는 투로 예, 그런 식으로 해주는 게 어, 요즘 검색에서는 더 많이 돼요. 옛날에는 그냥 막연하게 키워드만 넣었어요. 그렇게 적지 마시고 육하 원칙에 따라서 물, 예, 넣듯이 그렇게 해서 넣어주면 좋고요. 그 다음에 상단에 보게 되면은 이모티콘 있죠. 이모티콘 이거 넣어주세요. 이모티콘을 예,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어, 키워드가 되는 핵심 내용들 있죠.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블럭을 잡고 예, 블럭을 잡아서 어, 이렇게 예, 굵게라든가 또는 색깔들 이런 것들로 어, 강조를 해주세요. 강조를 하면은 어, 그 검색 프로그램이 아, 얘는 그래도 이 키워드가 그래도 중요한 거구나 라고 해서 조금 더 인식을 더 많이 해요.
그 다음에 예, 어, 쇼핑몰 예, 창업에 필요한 예, 이미지일 듯 합니다. 예, 가져다가 예, 많이 사용해 보세요 라고 글을 좀 이렇게 썼어요. 그 다음에 쇼핑몰 창업, 요게 키워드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요런 부분들도 마찬가지로 요런 식으로 조금은 음, 이렇게 좀 주세요. 그러면은 어, 프로그램이 검색할 때 얘네들을 더 집중적으로 노출을 시켜줘요. 그 다음에 이제 소스를 올려주셔야 되겠죠? 소스를 예, 사진을 통해서 사진을 클릭해서 우리가 아까 저장한 그곳에서 사진 추가, 그 다음에 제가 카페 자료실이라고 만들었는데 여기서 저장한 사진들을 네, 선택해서 열기 하신 다음에 올리기, 일단은 이렇게 올려주세요. 네, 여기까지 가져왔으면 이미지 첨부했죠? 이미지 첨부한 것들 크게 올라가 있죠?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게 좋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용량 있죠? 용량 그냥 일부러 줄일 필요는 없어요. 예, 네이버에서 용량이 큰 게 올라갈수록 더 좋은 이미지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원본 이미지를 올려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첨부. 예, 아까 우리가 피에스디 파일 있죠? 파일을 선택해서 네, 첨부 파일, 파일 추가해서 내 컴퓨터에서 아까 제가 어, 자료실이라는 파일을 하나 만들었는데 폴더를 그 카페 자료실에서 피에스디 파일, 예, 피에스디 파일을 갖다가 열기 이렇게 해서 쓰고 그 다음에 확인해서 첨부하시고요. 하나 더 있죠? 타가 파일, 첨부 파일도 많이 올라가 많이 올라갈수록 더 좋아요. 내용이. 예, 파일을 또 선택해서 첨부 파일에서 내 컴퓨터에서 타가 파일, 타가 파일 선택한 거를 또 열기 해서 올려주세요. 그러면은 사진에 두 개, 예, 그 다음에 첨부 파일까지 총 다섯 개 올라가 있죠? 이런 식으로 많이 올라가면 좋아요. 동영상 올라가면 더 좋고, 예, 근데 아직 없으니까 그냥 요 정도만 해봤어요. 그 다음에, 예, 예, 얘를 갖다가, 예, 이미지 위에다가, 예, 예, 제가 이미지 사이사이에다가 글을 갖다가 한번 써볼게요. 글을 쓰시는데, 어, 이미지는 예, 종류별로 업로드 했고요. 네, 원본 파일은 예, 첨부 파일에서 다운 받으세요 라고 글을 갖다가 좀 이렇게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첨부 파일 없는 줄도 알거든요. 원본 파일 이렇게 하시고 밑으로 더 내려와서 예, 밑으로 더 내려와서 여러분들이 또 작업할 게 하나 있는데 어떤 거냐면요. 어, 위, 어, 자료가 마음에 드시면 감사히 댓글 하나 남겨주세요. 예. 이렇게 나름대로 좀 애교 섞인 말투로 갖다가 좀 이렇게 해주세요. 예, 그래야지 댓글을 남겨주죠. 댓글 안 남기면은 여러분들 카페 지수에 조금, 예, 그럴 수 있죠. 어차피 이거 이제 무료로 제공하니까, 어, 댓글 하나 남겨주는 거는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은 잘 쓸게요. 뭐 고맙게 잘 쓸게요. 잘 퍼가요. 그런 식으로 댓글 남기거든요. 그러면은 예전에 제가, 어, 요거 카페 관리할 때 등급 올리는 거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글을 갖다가 쓰는 거, 댓글을 남기는 거, 그 다음에 스크랩 하는 거, 그런 거 굉장히 카페 지수에 올리는 거 도움이 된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여러분들이 글을 쓰잖아요. 글 쓰는 시간, 글 쓰는 시간이 뭐 십 초, 이십 초 이렇게 짧으면 안 돼요. 길게 써야 돼요. 어떤 사람들은 막 한 시간씩 쓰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십 분, 이십 분 이 정도 내에서 글을 갖다 길게 쓰잖아요. 시간을. 그러면은 이 시간을 길게 쓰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은, 어, 이, 이 포스트는, 이 글은, 어, 오랜 시간 꾸준하게, 예, 정성껏 썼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프로그램이 조금 더 상위에 노출을 시켜줘요. 같은 내용이라도 오랜 시간 글 썼을 때, 예, 노출이 더 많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지고 태그, 예, 태그 뭐 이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는데 그래도 쓰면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태그를, 어, 포토샵 강의, 그 다음에 디자인 소스, 그 다음에 무료 이미지, 뭐 이런 식으로 관련된, 예, 키워드를 적어주세요. 예, 이벤트, 어, 상품, 아이콘, 쉼표, 그 다음에 쇼핑몰, 예, 창업 창업 소스 뭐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만들어 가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서 멤버 공개, 전체 공개 있잖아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뭐 편할 대로 하시는데 어느 정도는 전체 공개를 해주는 게 좋아요. 예, 왜냐면은 처음에 봤을 때 어, 전체 공개하면 어느 정도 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카페에서 제공할 때 전체 공개를 한 칠 대 삼 정도로 해주세요. 전체 공개를 삼, 그리고 멤버 공개를 한 칠 정도. 그래서 한 삼 정도로 이렇게 좀 보여준 다음에 어, 멤버를 공개해야 아, 나 이 자료 정말 보고 싶다. 가져다 쓰고 싶다. 그러면은 가입을 하겠죠. 가입을 해야지 카페 지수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전체 공개와 멤버 공개를 적당하게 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보면은 댓글 허용, 예, 댓글 허용이 안 된 사람도 있는데 블로그 카페 보내기 이런 것들을 써가지고 블로그로 보내면은 카페하고 연동이 돼요. 그래서 더 효과적이고, 그 다음에 뭐 이거 나중에 뭐 체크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확인 누르시게 되면은 얘네들이 예, 이렇게 예, 글이 올라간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얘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어, 블로그로 보내야 돼요. 내보내기. 내보내기 했을 때 여기서 어, 블로그 있네요. 예, 블로그 선택해서 여러분들 블로그, 그 다음에 블로그에서도 자료실 있을 거예요. 블로그에서 예, 무료 이미지, 저는 수업 자료실 무료 이미지 올려놨는데 무료 이미지 클릭해서 얘를 어, 태그 간단하게 달고 태그를 무료 이미지, 그 다음에 포토샵 소스, 그 다음에 쇼핑몰 창업 아이콘, 예, 뭐 이런 식으로 예, 디자인 이미지 뭐 이렇게 적었어요. 그 다음에 전체 공개 뭐 이렇게 체크하신 다음에 확인 예, 누르시게 되면은 블로그 쪽으로 연결이 될 거예요. 그래서 어, 블로그 여러분들이 네이버에서 검색했을 때 카페보다는 블로그가 우선시 돼요. 블로그가 더 노출이 더 많이 돼요. 그러면은 어, 블로그에서 무료 이미지 검색해서 왔더니 예, 이런 어떤 내용들이 있어. 근데 보니까 출처가 여기야. 출처로 가면은 더 많은 이미지를 볼 수 있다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블로그로 연동시키면은 예, 출처를 갖다가 클릭해서 다시 예, 카페로 연동시킬 수 있어서 블로그와 카페 이렇게 연동해 가면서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내실 수가 있어요.